난 좀 많이 무거워. 안 가.
약간 오늘 지금 돌멩이 실패한 자들이 지금 여기 메인으로 있네. 저기 지금 읍지님 돌멩이 여기 마러
뭐야, 나 원한 저거
돌멩이 깎았어?
아니 못 깎았어요. 그냥 돈만 날라가고 있어. 크리스탈 한번 충전할 때마다 50만 골씩 나가니까 별 생각 안 하고 막 눌렀는데 벌써 지금 한 500만 골 넘게 날라갔어. 살살 개녹아.
아니, 넌 운이 좋아서 올릴 수 있을 거야.
비틱처럼 들리네. 말투가 약간 왜 이리 뭐 킹받지?
나에 대한 편견이 많이 좀 안 좋아진 것 같다.
그렇지. 망치형에 대한 편견 상당히 안 좋지. 망치형 맨날 약간 가난 코스프레, 억까 코스프레, 불행 코스프레 하는데 사실은 완전 럭키 가이잖아.
아니 지는 에스더기운 5개 먹어놓고 이미 선 다 넘어놓고 말이야.
나 에스더기운 지금까지 딱 한 번 먹어봤는데 너 씨 엉덩이가 무거운 이유가 있었네.
엉덩이에 에스더기운 다 들어갔어.
로마러 엉덩이 에스더기운.
저는 여기서 말할 건 좀 아닌 것 같지만 상상 악세를 3개를 맞췄습니다. 상상상을. 아, 여기서 말할 거구나. 자,
축하드립니다. 진짜
그래요. 자랑하고 싶은데 자랑할 때가 여기밖에 없네요. 슬픕니다.
그러면 나도 자랑, 나도 만렙 찍었습니다. 이걸 와 해주네. 예.
익스부터 가자, 익스부터.
오케이.
방 파고습니다.
야, 그 97도 없는데 둘이 가위바위보해서 방 팔아 이제. 그 마차 깔고.
그러면 읍지 누나가 97돌에 돈 더 썼으니까 읍지 누나가 방 파주십시오.
덜 쓰내 가야지. 노력을 덜 했는데 지금.
그럼 제가 파겠습니다. 제가 파겠습니다.
야, 말아야 오늘 워블 해.
근데 블레이드가 없는데 뭔 워블이야?
아니 워디 해, 워디.
아, 워디. 이야, 워디. 나이스. 근데 이게 딱 시너지 맞긴 하다. 저기 치적도 있어가지고 이쁘네.
그러니까 마로야, 너가 치명하면 되지 않아?
치적 할라 했는데 스트라이커 대충 97돌까지 다 포함하면 한 5천만 골, 6천만 골 들어간다길래 그냥 난 접었지.
이렇게 보니까 예쁘네.
진짜 빵댕이 5번만 흔들면 되겠구만.
나도 씨 빵댕이 흔들 때마다 1200만 골씩 들어왔으면 하루 종일 흔들고 있지 내가 씨.
협카 그 까먹지 마세요.
협카.
뭘 빨쳤다.
나 쳤어.
그래 괜찮아.
나 진짜 딜 잘 쳐가지고 반드시 이거 깨야 돼.
와, 털 것도 없어.
와, 진짜 맛있어. 여러분들 딜하시라고.
이해해.
미안하다.
아, 이거 뭐야? 이렇게
나이스
그럼 리트 합니까?
리트.
야.
오앵코 죄송합니다.
괜찮아. 뭐 돌도 없는데 뭐.
내부도 개꼬여가지고.
에?
이거 뒤로 가야 되던가?
아이고야.
아 뭐야? 에? 아니 뭐야, 죽을 거야 죽어야지 뭐 하는 거야?
아니 무력이 안 되지 않았니? 왜 나한테 뭐라 하니 마로야? 파티 좀 바꿔주세요.
죄송합니다. 제가 내부라서 몰랐어요.
너 지금 연이 언니한테 지금 뭐라는 거야?
같이 못 있겠습니다.
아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내부에 있어서 못 봤습니다.
안 돼.
나이스.
뺏겼다.
안 돼.
왜?
아, 뺏겼다.
아, 나 잘한다니까?
어디 갔어?
아 진짜 이씨.
나쁜 남자.
나쁜 남자야.
뭐야 갑자기. <laughs> 오 레인이다.
레인 아니야 레인. 노인.
나 처음이야. 나 처음이야.
노인.
야
이거 맞으면
이게 나온다고?
이거
아, 나 이거 그 초밥성기 올려놨거든.
안 되면
괜찮아.
나이스. 그럼 우리 알반 아니긴 해.
간년이.
간년이는 좀 욕 같은데?
왜 이리 발음 이상한 칭찬 같은데?
맛이 간년이.
뭐라고?
안년이라고?
뭐? 아, 이게 근데 연이라는 이름이 어디 뭐를 갖다 붙여도 욕 같더라고.
그러니까 너 닉네임부터.
내 닉네임 좀 그래.
아, 좀 노맛이다.
아, 까비.
이거 초각성질 못
노맛이다. 일부러?
아니, 극한을 위해서 극한.
많이 때리려고?
야, 마로 봐봐.
김지털이지, 김지털이.
마로가 스커였으면 밑줄이긴 해.
뭐 그렇긴 해.
그러니까 쟤 다 맞추면은
파티에 칼 든 사람만 한 명만 있으면 돼. 아, 우리 한 명도 없구나. 다행이다. 칼 내려놓으니까 공대가 세지잖아.
<laughs> 아, 버스커 요즘 세.
설아는 워로드만 있어도 딜 딱 확 느끼지.
주먹도 둘이나 되니까 한 주먹 내려놓고 이제 발로 가도 되긴 해.
나는 모르겠다.
<laughs> 야, 마로야, 스커 가스라이팅 그만할까? 그럼 너 좀 노잼일 것 같은데?
노잼인지 한참 지났어. <laughs> 재밌었던 적이 없는데 뭔 소리야.
어이, 준양이.
너 뭐 먹고 있냐?
나 딱복.
아니, 물복을 먹어야지 딱복을 먹어? 딱복이면 사과를 먹지 왜 먹냐 복숭아를.
그렇게 뭐라 하는 건가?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혐오할 건 아닌데.
딱복 먹는 사람은 다 사과나 먹어라.
여러분들 딱복 먹을 바엔 사과나 먹으라고 로마가 그랬습니다.
야, 마로야, 지금 우리나라 200만 딱복 농가에 사과 한번 하자.
사과드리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
아, 아무도 안 됐다고 말을 안 하고 말도 안 하고 뭐 하냐고.
아니 로마러 너 어디 갈겼냐?
누구냐고.
뭐야, 내가 왜 1번 아니야? 아니, 나 왜 3번이야? 아니, 조현양이 이거 딱복 이야기 그래가지고 그랬잖아.
딱복이랑 셋이랑 뭔 상관인데.
딱복 옥으로 끌려서 까먹었잖아.
안 되겠다. 로마러 이거 사과하는 의미로 터미널 한번 가.
뭘 자꾸 터미널이야 저 누나는.
양손에 복숭아 들고 터미널 한번 해라.
뭘 복숭아. 내가 복숭아 씨. 뭔.
진짜 크긴 하더라.
이번에 카제로스 top 10 해보자고.
Let's go!
진짜 구라치고 이번에 top 10 하잖아? 그러면은 내가 회식 한번 쏜다. 회식 한번 졸라 크게 쏠게 진짜로.
집 산다고요?
나 이사 갈 수 있는 거야?
집을 사준다고?
회식을 쏜다고. 회식 귓구녕에.
나 이사 갈 수 있는 거야?
구라가 아니라 야, 와이프가 미션 걸었어. 와이프가 미션 걸었는데 만약에 the first 하잖아? 주당 1,000만 원 준대.
이야.
마로야.
왜?
그냥 불러봤다.
나 왜 마로야 할 때마다 웃기냐. 야, 마로야.
왜요?
형이 부르는데
아니 어차피 불러봤자 뭐 별 영양가 없는 말이잖아. 밥 먹었니? 그냥 불러봤다. 밥 먹었니? 그냥 불러봤다. 그것 말하잖아.
제가 인생 영양사인데 부른다는 거는 일단 영양가가 있어요. 애정이 있다라는 거거든요.
아니 동생을 부르는데 영양가를 따져야 되는 거야? 우리 영양가 쪽쪽 빠지면 이제 그냥 늑탱이 됐다고 버리겠구만 이걸.
나중에 망치 형 진짜 팔 힘 좀만 약해지면 내가 먹어볼 거야.
망치 형 요즘 화가 많아. 명주에서 아내를 찾아볼래 형?
좋은 생각. <laughs>
거기 혹시 남편 없나요?
아, 남편 있죠.
그럼 남편도 열어둘 수 있나요?
조인양이 지금 남편 한 20명 데리고 있으니까 하나 줘.
안 돼, 다 내 거야.
걔네 전기 끊기면 다 죽는 애들이라 근데.
<laughs>
뭐 이거 한다. 아! 페일! 우와 우와 와 나이스 소리냐. 와우.
선장형 1호선 타면 잘 어울리겠다.
내가 왜 1호선 타면 잘 어울려?
형 그냥 으악 하길래.
그 1호선 탈 때 단소 좀 들어주라.
아니 저 형은 자르반이랑 어울려.
자르반. 자르반 하라고.
야, 그 어르신들한테 애들 이야기 하지 마라.
자르반이 무슨 애들 이야기인가요?
애들이 아니긴 해 그분.
자르반 4세라고 설마 4살로 알아듣는 거야 너?
이게 무슨 대화야?
야, 너
이게 말 소통하고 있는 건 맞아?
서림 씨 다운로드 되셨네. 얼른 일어나세요. 업로드하세요.
누나 다운로드 말고 딴 거 있나요?
워로드가 죽으면 로드킬.
아, 로드킬. <laughs> 재밌는데?
아이씨 편했다.
야, 얼마나 재밌었으면 진짜 다 변신했어 지금.
야, 뭐야, 빨리.
안녕하세요.
다운로드가 개빡셌다.
그나마 로드킬에서 마무리가 잘 됐어.
또 필요하면 말씀하세요. 분위기 안 좋거나 하면.
분위기에 상관없이 나온 거 아니었나요?
아, 무슨 소리예요?
감사합니다.
네네.
읍지야, 탈퇴해도 카제로스는 끝나고 탈퇴라.
<laughs>